에이튜브 구독!
플레이 로컬 레벨 선택 추가 꿈? 오, 뭐야 이거? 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 뭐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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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월드지 여기는? 당연하지만 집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아무것도 없었다. 야, 왠지 필요해 보여. 나와! 일, 이리 나와! 나와! 나와란 말이야! 아, 안 나와. 야. 어, 궁뎅이 만지지 말고 가져가자. 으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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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좋아. <laughs> 자, 여기서 뒤집어! 뒤집어! 얍! 얍! 뒤집어! 뒤집어 말이야! 오케이. 이. 오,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후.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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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바이조. 어, 여기서 저길로 점프인가? 에이, 가자! 점프! 우와! 오케이. 물인가, 이거는? 얼음인가? 어, 저장됐으니까, 헤? 오, 얼음이야. 오, 미끄러워. 아, 어차피 얼음 밟아야 하는, 어, 아니네? <laughs> 아니네? 저기 줄을 잡아야 되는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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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미끄러워. 아! 오! 에이!
아! 올라가, 올라가자. 오, 올라가! <laughs> 넌, 넌 올라갈 수 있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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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오케이! <laughs> 야! <laughs> 으아! 오이샤. 휴. 야! 점프! 으이샤. 캐릭터부터가 피곤해. 야! 저, 잡았다. 미끌미끌. 아이고, 미끌미끌. 오, 뭔가 집 같은 게 있네. 오! 웬 난로가. 오. 일단 추워서 들어가고 싶어요. 와우! 와! <laughs> 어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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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우이. 으, 들어가고 싶어. 하하. 야, 으싸. 하, 호. 이거, 이거 닫는 거겠지? 으이. 모자 안 빠지는데? 오, 빠졌다. 그래서? 이, 여, 여기다 넣는 건가? 달궈져라!
<laughs> 선도 이거가? 어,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책장? 책장보다 이게 신경 쓰여. 아무것도 아닌가? 뭔가 움직이고 있어. 어? <laughs> 내 짓함. 으쌰! 가자! 오. <clears throat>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어? 뭐지? 오. 불. 이, 빠져. 야, 빠져. 으짜. 헤헤. 불, 불. 오. 그만. 에이! 좋았어. 오, 붙었다, 여기. 어, 녹고 있어. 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절로 가는 건가 보다. 자. 어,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어, 자, 안전하게. 넓은 곳이 나왔어.
이렇게 돌리는 게 맞나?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돌리고 본다. 어? 뭔가 올라왔어. 애짱 잘하네? 어, 잘하는 거야, 애짱. 에이! 에이! 나! What? 무너져 있어. 가자! 오, 오, 오. 영, 영자. 아, 영, 영자, 영자. 야! 영자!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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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올라갈 수 있어. <laughs> 자, 자, 문을 열고. 아니, 닫지 말고. 아, 진짜. 너 배가 그렇게 나왔니? 오. 오. 일단, 수상해 보이는 이거를 들고. 자, 굳이 이거 가지고선 저쪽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잖아. 으아! 오! 아! 으! 아! 식겁했다. 어디로 가야 되지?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말이야! 벼? 이 눈덩이 굴려서 가는 건가? 이렇게 무거운 눈덩이를 저 끝에서 끝으로 옮겨야 하다니. 이럴 수가. 어디 가니, 눈덩이. 진짜 이 못된 눈덩이 같으니라고. <clears throat> 야! 그만 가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라고! <laughs> 내가 널 어때, 어떻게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데! <laughs> 그만 가! 안 돼! 아! 아! 아. 이 못된 눈덩이 같으니라고. 네가 날 어떻게 이렇게 배신을 때릴 수가 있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이 녀석! 좋았어. 들어가, 임마. 오케이. 호잇. 네가 갈 길은 이곳이 아니야. 절로 가. 절로 가라고. 굴러라, 굴러. 가자, 가자. 좋아, 가. 난 위에서 널 지켜보겠어. Good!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 여긴 뭐야? 선, 전기선이다. 난 놓고, 호이자. 오, 금이야. 난 금이 좋아. 내 거야. 오, 파란 선. 아이고, 아이고. 어, 오. 야, 여기 안에 뭔가 있네. 당겨. 오, 빨간 선도 있잖아. 오. 아하, 나루호도. 아니, 문이 이렇게 했는데 안 열린다고? 이럴 수가 있어? 비켜! 들어갈 거야! 어? 좀 열린 듯? 비켜! 난 들어갈 수 있어. 어? 화면 돌리기. 아! 이런 게 있, 있으니. 들어왔다! 예! 뭐야. 이렇게 가벼운데! 이럴 수가. 조종을 하는 건가 본데?
<clears throat> 빨간 거 빨간 거에다 꽂는 거 같은데 왜 안 꽂아져? 어, 어, 깜짝이야. 아, 왜 아까 안 꽂아진 거지? 오케이. 일단 노랑이랑 파랑, 파랑이랑. 어, 잠깐만. 나 올라갈 수 있을까? <laughs> 낮은데. 으짜, 나 올라가고 싶어요. <laughs> 이럴 수가. 살포시. 야! 오케이! 오! 좋았어. 좀 더 붙여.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살포시. 노란선! 개또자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 오호호. 이짜! 좋아, 좋아. 아, 아까 파란 선이랑 노란 선만 시겁했다, 진짜. 좋아, 다 됐다! 일단 밖에 상황 좀 볼까? 드릴이 돌아가고. 뭐해!
뭐야? 어, 여기 올라가는 길? 자, 자, 들어, 올라왔다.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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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이거를 들고 가야 되는 건가? 어떻게 무거운데? 이렇게 무거운 거를? 아!